안녕하십니까. Why Times 논평의 추부길입니다. 김정은한테 버림받고 일본도 또 무시하고 문 대통령 갈 길이 안 보입니다. 아마도 역대 대통령 가운데서 북한으로부터 가장 모욕을 많이 당한 인물이 바로 문 대통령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은 수위 조절해서 다행이란 말합니다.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문재인표 대북정책 좌표가 사라졌습니다. 갈 길이 안 보입니다. 그저 허망하다고 해야 될까요? 문재인 대통령의 공든탑이 한순간에 무너졌습니다. 15일 날 광복절 경축사에서 야심차게 내놨던 남북 문제를 포함한 통일 정책들이 김정은에 의해서 하루아침에 물거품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심지어 북한은 문 대통령을 가리켜서 정말 보기 드물게 뻔뻔스러운 사람이라고 그러면서 대단한 인신공격까지 해댔습니다. 북한 조국평화통일위원회, 우리가 조평통이라고 이렇게 약칭해서 부르는데요. 이 조평통 대변인 담화에서 나온 말입니다. 기가 한 차입니다. 이 담화에서는 역사적인 판문점 선언 이행이 교착 상태에 빠지고 북남 대화의 동력이 상실된 것은 전적으로 남조선 당국자, 여기서 남조선 당국자라는 건 대통령을 이야기한 거죠. 이 남조선 당국자의 자업자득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두고 보면 알겠지만 우리는 남조선 당국자들과 더 이상 할 말도 없으며 다시 마주 앉을 생각도 없다라고 그랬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우리 Why Times가 자세히 보도를 했는데요. 8월 16일자입니다. 문재인 경축사에 대한 북의 대답, 남과 다시는 마주하지 않을 것, 이 기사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들어오는지 아시죠? ytimes.kr입니다. 한마디로 대륙과 해양을 아우르며 평화와 번영을 선도하는 교량 국가로서 2045년 통일을 바라보면서 나아가겠다는 문 대통령의 구상을 정면으로 박살낸 것이고요. 심지어 발로 뭉개기까지 한 겁니다. 이로써 문 대통령은 졸지에 할 일 없이 하늘만 쳐다보는 신세로 전락했습니다. 여기에 북한은 또 미사일 도발까지 했습니다. 이렇게 문 대통령을 완전히 뭉개버린 담화를 내놓은 날 아침, 북한은 심지어 미사일 도발까지 강행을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일상화가 된 거죠. 16일 날 새벽입니다. 강원도 통천 일대에서 동해상으로 두 발의 탄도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이건 5월 4일 날 발사 이후에 벌써 8번째입니다. 북한은 한마디로 문재인 정권에 대해서 말로 능멸하고 또 행동으로 그런 모욕이 진심이라는 것을 문 대통령한테 보여준 셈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은요, 수위 조절해서 다행이라고 그럽니다. 기가 안 찹니다. 정말 이게 기가 막히는 건데요. 이런 북한 행태에 대해서 호통을 치기는커녕 집권 여당 민주당과 대통령 주변의 인물들의 반응이 가관입니다. 집권 여당 더불어민주당의 이해식 대변인이 16일 날 북한 조국평화통일위원회 담화에 대해서 뭐라 그랬느냐. 북한이 일정 정도 수위를 조절한 것은 다행이라 그랬습니다. 아니, 이게 수위를 조절한 겁니까? 이해식 대변인이 무슨 말을 또 했는가 하니, 북한의 조평통 성명은 문 대통령을 직접 지칭하지 않았고 노동신문을 비롯한 대내 매체는 게재되지 않았다 그러면서 이같이 말했습니다. 무식해도 이렇게 무식할 수가 없습니다. 집권 여당의 이런 인식은 한마디로 현실을 한사코 외면하려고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조평통 담화에서 남조선 당국자라 그러면 바로 문 대통령을 지칭한 것이라는 걸 금방 알 수 있습니다. 남조선 당국자 말고 누가 광복절 경축사를 또 누가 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이렇게 엄연한 사실마저도 부인하려고 그럽니다. 또 하나, 노동신문을 비롯한 대내 매체는 게재되지 않았다고요? 아니, 16일 날 아침에 했으니까 노동신문에 되더라도 17일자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 담화는요, 북한 매체 중에서 가장 비중 있는 조선중앙통신에서 공개한 겁니다. 더 이상 뭐가 필요합니까? 뭐 제대로 알고나 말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집권당 대변인이 이렇게 무식한 소리 해도 되겠습니까? 아니, 삶은 소 대가리도 앙천대소한다, 뭐 하늘을 보고 웃는다, 그렇게까지 말을 했고요. 정말 보기 드물게 뻔뻔스러운 사람이라고도 했는데, 그럼에도 수위를 조절했다고 표현하는 민주당의 의식은 도대체 이미 우주로 날아가 버린 겁니까? 그런 이 대변인이 전날 15일 날 광복절 기념식에서요, 자유한국당 황교안 대표가 문 대통령의 경축사에 박수를 치지 않았다 그러면서 제1야당의 무례와 좁은 도량에 말문을 잇는다고 했습니다. 김정은한테는 그렇게 한없이 너그러운 사람이 같은 나라 국민이고요. 제1야당 대표한테는 한없이 날카로운 그 심성은 과연 문 대통령을 닮은 겁니까? 문재인 대통령 닮아서 그런 겁니까? 이뿐 아닙니다. 민주평통 부의장이 내정된 정세현 전 통일부 장관 15일 날 YTN에 출연해가지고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북한이 북미 실무협상을 위한 사전 접촉이 안 풀리기 때문에 심기가 불안한 상태다. 그렇게 해석한다 그랬습니다. 북한이 아무것도 되는 것 없으니까 화풀이 하는데 여기에 대해서 안보가 잘못됐다고 하는 건 잘못이라, 그런 말을 했습니다.
이 양반의 의식세계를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한마디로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하여간 해석은 자유지만 저런 사람을 민주평통 부의장으로 임명하는 대통령도 참 이해가 안 갑니다. 어찌됐건 역대 대통령 가운데 북한으로부터 가장 모욕을 많이 당한 대통령이 바로 문재인입니다. 지금 제가 읽어드리는 말씀 잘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역대 대통령 가운데 문재인 대통령만큼 북한 측으로부터 가장 모멸적인 욕과 비난, 조롱을 받는 대통령은 처음인 것 같다. 금년 8월이야말로 문 대통령에게는 역복이 터진 달 같다. 중국사의 한나라 장수 한신은 목적 달성을 위해 과하지욕, 이게 무슨 말인고 하니 바지가랭이 밑을 기어가는 치욕을 말하는 건데, 이 과하지욕을 참았다지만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당하는 것은 남의 가랑이 밑으로 기어가는 것에 못지않은 수모를 겪는다. 그렇게 당해서라도 대화의 불씨를 살려 평화를 이루겠다고 변명하지만 북한은 그 말까지 씹어대는 판국 아닌가. 지금이라도 대북 자세를 바꿔 대한민국 국가원수로서 채통을 세우지 않는다면 국민들은 문재인을 더 이상 대한민국 대통령으로 인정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음을 경고해야 할 때다. 어떻습니까? 우리 신문에 이영일 논설 고문 전 국회의원이시고요. 의정동호회 통일위원장입니다. 이 이영일 논설 고문이 보내온 코멘트를 제가 그대로 읽어드렸습니다. 더 이상 무슨 말이 필요합니까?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도 16일 날 오전에 한일 관계 대전환 어떻게 할 것인가 토론회에 참석해가지고요. 문 대통령은 어제 아무도 흔들 수 없는 나라를 여러 번 이야기했는데 현실은 정반대로 가고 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황 대표는 이어서 북한은 오늘 아침에도 미사일을 쐈고 우리에게 막말을 했는데 대통령과 청와대, 정부 여당 어느 누구도 제대로 반박하지 못하고 있다 그러면서 왜 굴종적 모습을 보이는가 라고 질책을 했습니다. 바른미래당 오신환 원내대표도요, 오늘 기자간담회를 가졌는데 여기서 뭐라고 그랬냐면 문재인 대통령이 평화경제와 분단 극복을 통해 아무도 흔들지 못하는 나라를 만들자고 역설한 지 하루도 지나지 않아서 북한이 대한민국을 흔들고 나선 것이라 그러면서 문 대통령의 대화 지상주의가 북한의 몰상식하고 배은망덕한 통미배남, 그러니까 미국과는 소통하고 남한은 배신하는, 남한은 배제하는 그런 사태를 불렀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말입니다. 여러분, 문재인표 대북 정책이 좌표가 사라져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갈 길이 안 보이는 거죠. 이번 광복절 경축사의 두 가지 큰 축이 하나는 일본과의 화해의 길을 모색하는 거고요. 또 하나는 북한과 경제협력을 통한 평화경제 그리고 평화체제 도약입니다. 그런데 한 축인 일본과의 화해를 통한 일본의 무역제재 철회는 고노 외무상이 한마디로 콧방귀를 낌으로써 산산이 무너질 위기에 처했습니다. 고노 외무상이 15일 날 문재인 대통령은 국제법 위반 상황을 시정하는 리더십을 발휘하길 바란다라고 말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국제법부터 먼저 해결하고 그 다음 이야기하자 이런 거죠. 그리고 또 다른 한 축인 북한과의 경협을 통한 평화경제의 길도 북한이 완전히 요즘 흔히 쓰는 말로 개무시를 했잖아요. 역시 더 볼 것도 없이 좌초됐습니다. 그렇다고 한미동맹이 튼튼한 것도 아니고요. 문재인 정권이 그렇게도 사모하는 중국이 도와줄 리도 만무합니다. 주위를 둘러싼 사강에다가 북한까지 오면 초과의 위기에 빠진 상황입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신문이 여러 차례 강조했습니다만 이 위기에서 솟구쳐 나갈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다른 대안이 없습니다. 뭐냐? 다시 한미동맹 강화의 길로 나가는 겁니다. 그동안 문재인 정부가 어떤 정책을 펴왔습니까? 망북, 북한만 바라보는 망북, 그리고 친중, 반일, 미국과는 거리를 두는 원미, 이런 정책을 펴왔는데 이런 길에서 완전히 벗어나가지고 친미, 근일, 일본과는 가깝게 지내는 거죠. 이런 정책으로 전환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그래야만 대한민국이 삽니다. 그래야만 아무도 흔들 수 없는 나라가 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문재인 정권의 각성을 촉구해 마지 않습니다. 김정은한테는 버림받고 일본도 또 무시를 하고 문재인 대통령 갈 길이 안 보이는데요. 북한으로부터 가장 모욕을 많이 당한 대통령, 이런 상황임에도 청와대나 민주당이나 측근들이나 하는 말들 보면 어이가 없습니다. 정신 차리시기 바랍니다. 갈 길이 안 보이는 대북 정책 이제 버리고요. 친미, 근일 정책으로 돌아서야 됩니다. Why Times 논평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